안녕하세요. 박종상입니다. 원코인 오늘의 환율을 살펴보겠습니다. 1원코인은 US 미국 US 달러 50.01달러입니다. 대한민국 KRW는 1원코인은 57,586.52원입니다. US 달러 1원코인은 50.01달러 US 달러입니다. 그러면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1원코인은 738.86 랜드, US 달러 1원은 1151.505입니다. KRW. 그 다음에 또 살펴보겠습니다. 네팔 1원 코인은 환전 계산 불가로 나오고요. 뉴질랜드 NZD 뉴질랜드 1원 코인은 71.63 달러입니다. 뉴질랜드 달러 NZD. 그 다음에 대만 TWD 대만 달러입니다. 1원 코인은 1402.50달러. 1원 코인은 대만. 덴마크 DKK 1원 코인은 316.17 크로네입니다. 덴마크. 러시아 RUB라는 화폐동화를 씁니다. 1원 코인은 3679.65 루블. 그 다음에 마카오 환전 계산 불가로 뜹니다. 마카오는 현재 거래가 안됩니다. 말레이시아 링깃 MYR 1원 코인은 211.37 링깃입니다. 그 다음에 멕시코 MXN 화폐단위 통화를 씁니다. 페소, 멕시코 페소 1원 코인은 1006 period 41 페소. 몽골 투그릭 MNT 1원 코인은 143,966.29 투그릭입니다. 몽골. US 달러 1원 코인은 50.01 50 period 달러. 1원 코인은 50.01달러. 2000 21년 7월 23일 20시 03분 하나은행 시세, 23일 지난주 금요일 마감 시세가 지금 환율, 원코인 환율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US달러, 다음에 바레인 디나르 PHD 1원코인은 18.85 디나르. 방글라데시 BDT 화폐 단위를 쓰는군요. 따키 화폐 단위 타카 4243.66 타카. 1원코인은 미국 US달러가 기축통화, 현재 기축통화 physical 달러이기 때문에 1원코인은 digital currency는 1원코인은 방글라데시 BDT 4236.66 타카. 그 다음에 베트남 VND 화폐 단위는 동을 쓰고 있습니다. 1원코인은 115만 1730.30 동입니다. 브라질은 헤알을 쓰고 있습니다. BRL 브라질 1원코인은 260.11 헤알. 브라질. 브루나이 BND 브루나이 달러를 쓰고 있습니다. 68.02 달러 1원코인은. 사우디아라비아 SAR 리알을 쓰고 있습니다. 187.1 원코인은 187.58 리알. 사우디아라비아. 스웨덴 크로나를 쓰고 있습니다. SEK 1원 코인은 433.89 크로나. 그다음에 스위스 프랑 CHF 1원 코인은 46.70 프랑입니다. 그 다음에 싱가포르 달러 SGD 68.02 달러. 1원 코인은 68.02 달러입니다. 다음 아랍에미레이트 디르함 화폐 통화 단위를 쓰고 있습니다. 1원 코인은 183.69 디르함입니다. AED라는 디르함이라는 화폐 단위를 쓰고 있고요. 영국 파운드 GBP 영국 1원 코인은 36.42 파운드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원코인 환율을 공시하고 있습니다.
오만 OMR 통화 단위는 리알, 1원코인은 19.25 리알입니다. 다음 요르단 JOD 1원코인은 화폐 단위를 요르단은 디나르를 쓰고 있습니다. 35.46 디나르, 1원코인은 1원 digital currency는 35.46 디나르 요르단. 다음에 유럽연합 EUR 유럽연합 USD 미국 50.01달러, 1원코인 digital currency는 1원코인 디지털 cryptocurrency는 50.01달러, 1원코인 유럽연합 EUR은 42.50 유로입니다. 유럽연합 42.50 유로 원코인 오늘 환율. 그 다음에 이스라엘 세켈을 쓰고 있습니다. 1원코인 통화 단위는 세켈 ILS 이스라엘 세켈 163.65, 1원코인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는 163.65 세켈을 쓰고 있습니다. 이집트 파운드를 쓰고 있습니다. EGP 이집트 통화 단위는 파운드를 쓰고 있습니다. 1원코인 디지털 화폐 cryptocurrency는 783.70 파운드를 쓰고 있습니다. US 달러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원코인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를 환율을 오늘의 환율을 공시하고 있습니다. 1 원코인 디지털 화폐 인도 루피를 쓰고 있습니다. 화폐 단위는 루피 INR 인도 루피. 1 원코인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는 3722.46 루피 인도. 그다음에 인도네시아는 루피아를 쓰고 있습니다. 루피아 IDR 인도네시아. 1원코인 디지털 화폐 cryptocurrency 암호화폐는 72만 3448.68 루피아 인도네시아 IDR을 화폐 단위 통화를 쓰고 있습니다. Japan 일본은 N을 쓰고 있습니다. 1원코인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 암호화폐는 일본은 N 통화 화폐 단위 JPY. 1원코인 cryptocurrency 암호화폐 디지털 화폐는 5525.37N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도쿄올림픽 한참 진행 중입니다.
China 중국 1 원코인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는 324.05 위안을 쓰고 있습니다. 중국 China CNY. 체코 코루나를 쓰고 있습니다. CZK 체코 코루나 1 원코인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 암호화폐는 1090.86 코루나 체코 통화 CZK. 그 다음에 칠레는 페소, 통화 단위가 페소입니다. CLP 1 원코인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는 37,638.25 페소를 쓰고 있습니다. 1 원코인. 미국 US 달러 1 원코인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가 1 원코인은 50.01달러입니다. 기축통화 미국 통화를 기준으로 지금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 탱게를 씁니다. 화폐 단위, 통화 단위 KZT. 카자흐스탄 1 원코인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는 21,328.34 탱게입니다. 카자흐스탄. 카타르는 리알을 통화 단위, 화폐 단위를 쓰고 있습니다. QAR 카타르 1 원코인 cryptocurrency 프라이빗 블록체인 암호화폐 1 원코인은 182.09 리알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캐나다는 달러 화폐 단위 CAD를 쓰고 있습니다. 1 원코인 cryptocurrency 1 원코인 디지털 화폐는 62.84달러, 캐나다 달러 CAD 화폐 단위는 달러입니다. 캐나다 달러 CAD. 캐나다. 쿠웨이트 디나르 KWD 통화 단위는 화폐 단위는 디나르입니다. 1 원코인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는 15.05 디나르입니다. 쿠웨이트 KWD 통화 단위. 태국 바트를 쓰고 있습니다. THB 태국 1 원코인 cryptocurrency 프라이빗 블록체인 암호화폐 디지털 currency는 1 원코인이 1646.74 바트입니다. 태국 바트 THB. 다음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의 원코인 환율 US 달러 기준으로 미국 US 달러 1 원코인 cryptocurrency 50.01달러를 기준으로 오늘의 원코인 환율을 말씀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은 1 원코인 KRW, 대한민국은 통화 단위가 원입니다. 원코인하고 소리가 똑같습니다. 1원 57,586.52원입니다. 1 원, 1, 원 cryptocurrency pronunciation the same. 발음이 원코인 원하고 1원하고 원하고 똑같지만 화폐 단위는 다릅니다. 1 원코인 cryptocurrency는 57,586.52원입니다. 미국 US 달러 1 원코인은 50.01달러고 1 원코인 대한민국 KRW 원은 1 원코인은 57,586.52원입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1 원코인은 대한민국 KRW 57,586.52원입니다. 1 원코인 하나가 신사임당 한정하고 57,586.52원을 더 거스름돈을 줘야 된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환율이었습니다.